10년 된 이야기, 컬투쇼에 나왔던 걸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, 미스김을 찾습니다. 9개월 전 총무과 여직원을 새로 채용할 일이 생겨 7명의 경쟁자들 중 저희는 미스김을 선택했습니다. 그녀는 다소곳한 외모와 나긋나긋한 목소리와 말투, 그리고 무엇보다도 업무를 소화해내는 능력이 아주 대단한 여성입니다. 그런데 9개월 동안 단 한 번의 지각조차 없었던 그녀가 지금으로부터 5일 전 회식을 마친 후부터 5일째 회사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항상 회사에서 컬투쇼를 들으며 업무를 하던 미스김에게 공개적으로 부탁드립니다. 미스김, 이제 그만 그날 회식 때 있었던 사건은 잊어버리고 제발 출근 좀 해주었으면 합니다. 지금 미스김이 처리해야 할 일이 아주 산더미같이 쌓여있어요. 사람은 누구나 다 술을 마시면 실수할 수 있는 겁니다. 미스김이 그날 실장님 넥타이를 잡고 끌고 가 노래방 문고리에 묶어놓은 거, 실장님도 이제 모두 이해하신다고 했습니다. 미스김, 홍 과장님도 회식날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급습에 당황스러우셔서 화를 내시기는 했지만 지금은 미스김을 아주 많이 보고 싶어하고 계십니다. 홍 과장님의 항문에 미스김처럼 과감하게 업무에 대한 울분을 토하며 똥침을 날린 사람은 처음이었어요. 아마도 그날 모든 직원들이 무진장 속 시원하게 생각했을 겁니다. 미스김, 저도 사실 이렇게 미스김에게 글을 쓰고는 있지만 미스김을 이해하기까지 사실 좀 힘들었어요. 그날 저의 양복 상의 안주머니에 미스김이 몰래 넣어두었던 개불과 멍게, 그리고 회접시에 깔아두었던 무채를 발견한 순간 정말 용서하기 힘들었습니다. 상의가 그것밖에 없는데. 오늘 저분들 되게 마음에 들어요. 하나 둘 세 번째 앉아 계신 세 분. 그죠? 너무 마음에 들어. 다음 주에도 꼭 나와야 돼요. 알았죠? 다음 주에도 꼭 나와주세요. 이렇게 장 사장이 간곡히 부탁합니다. 리액션 최고야. 리액션 최고. 아, 좋아요. 오늘 리액션 좋은 사람들이 오늘 출근을 많이 안 했어. 네. 어디까지 읽었지? 미스김처럼 회사에서는 미스김이 필요합니다. 미스김처럼 활달하고 소탈하고 싹싹하고 능력 있는 직원을 회식에서 저지른 술 실수 때문에 잃고 싶지 않습니다. 미스김, 쪽팔려도 나와주세요. <laughs> 그냥 얼굴 보면 다 잊혀지는 게 주사랍니다. 저도 예전에 사장님과 술을 떡이 되도록 마시고 사장님 댁에 가서 사모님에게 사모님 옥동자 닮았네요 했던 그것도 있지만 지금까지 무탈하게 근무하고 있습니다. 미스김 이 글이 소개되어 라디오에 나오게 되고 듣게 된다면 월요일에는 꼭 출근하세요. 노 차장이 이 정도까지 하는데 꼭 돌아와줘요. 알겠죠? 하고 이 글을 보내줬고 이 라디오 전파를 탔는데 딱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이분으로부터 글이 또 도착했어요. 미스김이 출근을 했답니다. 네. 5일간.